음. 아, 오늘 이쁜 거 입으셨네, 옷을. 아우, 간지러.
어? 야, 뭐해?
아, 예배드리잖아.
어?
보면 몰라? 아, 저건데 왜 또 이렇게 와가지고, 아이씨.
오, 아, 같이 좀 봐. 지금 설교 누가 하시는 거지?
오늘 백효 목사님. 형, 백효 목사님이랑 친하지 않아?
어, 그렇긴 하지?
응.
응.
응, 빨리 가서 예배 드려, 형도.
아, 그냥 이렇게 보는 게 얼마나 편해.
아, 그래, 그래, 그래. 같이 봐, 같이 봐, 같이 봐.
어, 같이 봐, 같이 봐. 어, 응, 어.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 형, 그거 뭐. 입을, 응.
오늘 좀 화면빨 잘 받으시네.
아, 넥타이를 푸른 색깔로 이쁘게 입으셨어.
음, 음.
오, 잘 받으셔.
아유, 얼마나 편해, 이렇게 동영상으로 보는 게.
음. 기술이 좋아졌잖아, 요즘.
음,
형, 그래가지고 이거 화질도 좋고, 코로나 때문에 좀 간편해진 것 같아.
음, 음.
예배 드리는 게.
돌아다니지 못함으로 사람이 두려워해야 하느니라.
피곤해.
그것이 그들에게 화를 주거나 복을 주지 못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니라. 여호와여, 저 같은 이 없나이다.
야, 뭐해?
그는
어? 예배 드리잖아.
인자로 말미암아 하시니이다.
아, 같이 좀 보자. 음, 오늘 설교 누가 하시는 건데?
이방 사람들 왕이시여, 주를 경외하지 않고 우리
백효 목사님. 형, 백효 목사님이랑 친하지 않나?
아, 아, 뭐 그렇긴 하지.
여호와여, 장작들이
응.
어.
짐승들을 그와 같은
형, 빨리 가서 예배 드려.
아, 이렇게 앉아서 보는 게 얼마나 편한데.
아, 그건 그렇지.
나의 무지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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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먹어, 먹어.
조상이 가르친
어.
음.
백성들도
아, 현장감 있고 좋네.
그러니까.
굳이 영상을 봐도 되는데, 갈 필요 있나?
이게 기술이 좋아져가지고, 집에서도 이렇게 코로나 때문에 이게 좀 득 보는 것 같아?
맞아, 맞아.
그 진노하심에 땅이 진동하며 그 분노하심을 이방이 능히 당하리. 반갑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어떻게 그동안 잘 지냈습니까? 코로나가 벌써 1년을 지나가고 또 여러 가지 우리 일상이 많이 힘든 때인 줄로 압니다. 사는 것도 힘들고 신앙생활 하는 것도 만만치 않을 때 새로운 것을 시작한다는 것은 마음에 큰 또 부담이 있는 줄로 압니다. 하지만 그럴지라도 우리는 하나님 말씀으로 또 회복될 수 있고 또 회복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주춤할 수 없게 많은 이유가 있겠지만 하나님께 그런 모든 이유들을 내려놓고 맡겨놓고 우리에게 주어진 젊음의 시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조율되고 더 건강하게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이번 시간들을 통하여 말씀의 교제 가운데 또 찬양을 통하여 하나님을 더더 깊이 경험하고 체험하는 우리 참빛 청년 공동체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화이팅!
청년 여러분 안녕하세요. 그동안 예배자의 모습으로 각자 어떻게 보내셨나요? 우리 청년들 각자가 하나님 앞에 나와 회복하고 강건해지길 바라는 마음에서 새벽 날개에서 토요일 저녁 주일 예배를 준비하는 프로젝트 Now 20 Minutes을 시작하려 합니다. 다시 몸과 마음이 깨어서 하나님을 기뻐 찬양하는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1, 2 청년부 화이팅!
자, 우리 모두 토요일 저녁에 만나요. 자, 1, 2 청년부 화이팅! 우!